안 먹습니다. 제가 만든 빵 맛없으면 저도 안 먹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들 때 모든 거는 제가 기준입니다. 제가 이제 강연백도시 나갔을 때도 한 얘기가 그겁니다. 모든 빵은 제 기준으로 만듭니다. 내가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맛있게 만들어야 되고 몸에 좋아야 되고 재료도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걸 기준으로 해서 만들기 때문에 손님들도 그걸 인정을 해주시는 거죠.
지금 보통의 자영업자들이
네.
이렇게 SNS 활동을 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거든요.
네.
쉽다고 하지만 그것 자체가 생소하고 어렵거든요. 아이디 자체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아니 그러니까 보통 홈페이지 하나 관리하는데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그러는데 대단하시다는 거예요.
네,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 이렇게 금방 하신다 그러지만 얼마만큼의 시간을 쓰실까 그게 궁금해요. 한 가지 스토리만 보고도 막 그것 때문에도 시간 바쁘다는데
제가 하루에 얼마나 쓸 것 같습니까? SNS 하는 게.
최소한도 1시간에서 2시간?
2시간?
1시간 정도? 1시간 반? 24시간 중에 1시간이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네.
제가 가게에서 있을 때 손님들이 있는 시간이 있고 없는 시간이 있습니다.
네.
그 시간에 확인하기도 하고 그 시간에 글을 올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동할 때 글을 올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따지면 시간은 얼마 안 돼요. 근데 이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왜 이걸 안 하냐? 금방 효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1년 꾸준히 하면 효과가 나타나는데 금방 효과 보려고 그래요. 제 주변에도 제가 이제 초창기에 저 시작할 때 다른 친구도 같이 이제 하라고 그래서 했었는데 친구가 5명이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이벤트를 했어요. 근데 한 명이 참여했어요. 상품을 줬습니다. 그 친구한테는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이제 시작해서 친구가 5명밖에 없는데 그게 홍보가 될 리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그 친구가 만약에 1년 정도 꾸준히 해서 친구가 한 3,000명, 4,000명이다. 그러면 효과가 나타나겠죠. 그겁니다. 꾸준하게 하는 거. 네.
지금 저는 SNS나 이런 걸 하고 있고 제가 갖고 있는 상품은 이렇게 이렇게 가격을 한다거나 할 수 있는 상품이 아니라서 가격을 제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인데 사실 저희 딸아이가 이 빵을 너무 좋아하고 관심 가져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도 그렇게 다 동네 빵집을 하고 만들어서 이렇게 한다면 전망이 좀 아직도 많이 열려 있다고 보시는지.
그럼요. 그러니까 동네 빵집에 대한 사람들의 호기심, 관심은 되게 많습니다. 근데 몰라요.
없어서 못 가는 거죠.
어디가 있는지 몰라요, 동네 빵집이.
안
제가 이제 페이스북에서 동네 빵집 인증샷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했어요. 전국에서 제 빵을 걸고. 근데 빵집들이 없대요.
없어요.
전부 다 파리바게뜨 뚜레쥬르밖에 없대요.
빵집 다 생겨.
그러니까 전국에서 제가 이벤트 했을 때 참여하신 분이 한 20분 정도 되는데 동네 빵집 찾기가 너무 힘들대요. 근데 주변에 보면 있거든요. 안 보여요. 근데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는 있잖아요. 지나가다 간판이 튀고 그게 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냥 스쳐 지나가도 저기 있네 이렇게 인식이 되는 거예요.
쉽게 보여요. 예.
요즘에는 동네 빵집들이 다 시장통 안에가 있더라고요. 즉석으로 구워서 팔고 하는.
네.
근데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시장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잘 몰라요. 시장을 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동네 빵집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동네 빵집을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면요, 밖으로 나옵니다. 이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선생님은 그 페이스북이나 그런 걸 올릴 때 요즘 스마트폰으로 바로 올리시나요?
제가 아까 사장님하고 통화했는데 사장님 얘기 안 해요?
아니면 뭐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바로 올리시나요? 어떤 걸 비중이 많이 두세요?
아, 제가 내일 보내기로 했는데 사장님하고
시간 되는 대로. 제가 가게 있을 때는.